까치 저승사자. 까치가 울면 반가운 손님이 찾아오거나 좋은 소식이 생긴다고 한다. 설날이 되면 까치가 행운의 새로 등장하여 동네방네 까치 소리에 귀를 기울인다. 설날이면 왜 까치가 등장하는 것일까? 옛날 하늘과 땅 중간에 살고 있는 저승사자가 있었다. 하루는 설날 아침이 되자 옥황상제가 저승사자를 불렀다.
세상에 사악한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다. 새해를 맞이하여 나도 세상 사람들을 위해 선물을 주고 싶은데 좋은 묘책이 있으면 말해보거라.
그러자 저승사자가 말했다.
제가 죽은 사람들을 데리고 오는 명을 받아 수만 년 그 일을 하다 보니 제 눈에는 본디 착한 사람과 나쁜 사람들을 구별하는 능력이 생겼습니다. 제가 설날이 되면 세상에 나쁜 놈 100명을 잡아오면 어떻겠사옵니까? 그러면 살기 좋은 세상을 만들 수 있을 것이옵니다. <laughs> 그거 참 좋은 묘책이로다. 네가 나쁜 놈들을 잡아오면 내가 그들을 혼내주겠다.
옥황상제는 저승사자에게 자신의 지팡이에 박힌 옥구슬 하나를 떼어주며
하늘 문을 열고 이 구슬을 삼킨 후 네가 되고 싶은 동물의 이름을 말하거라. 그리하면 그 동물이 되어 지상에서 내 할 일을 하게 될 것이다.
저승사자는 검은 삿갓을 쓰고 검은 도포에 하얀 동정을 달고 다녔다. 저승사자가 구슬을 꿀꺽 삼키며
훨훨 나는 새가 되어라.
말하자 목덜미가 하얗고 몸이 까만 새로 변하였다. 저승사자는 훨훨 날아 세상의 나쁜 놈을 찾아다녔다. 부모에게 불효한 놈, 거짓말로 이간질하는 놈, 남의 아내와 남편을 탐하는 놈, 살인하는 놈, 도둑질하는 놈, 사기치는 놈들을 잡아갔다. 동서남북으로 날아다니며 나쁜 놈을 잡았으니 그 수가 어느덧 99명이 되었다. 저승사자는 한 놈만 잡으면 되는 터라 배도 고프고 좀 쉬었다 일을 하기로 했다. 사람으로 변한 후 주막에 들러 국밥 한 그릇을 시켰다.
주모, 여기 국밥 한 그릇만 주시오.
그러자 주모는 나으리, 죄송하옵니다. 지금은 국밥을 팔 수가 없습니다. 말하며 안절부절 어쩔 줄 몰라 했다.
아니, 이 대낮에 국밥이 떨어질 리 없잖소. 그리고 저 사람들은 국밥을 먹고 있지 않소.
그게 저 사람들은 아까 국밥을 시켜서 내올 수 있었사오나 지금은 국밥이 있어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아니, 그게 무슨 말이오? 무슨 일이 있는 게로군. 내 주방에 가보리다.
하며 주방으로 향했다. 그때 험상궂게 생긴 남자 3명이 서 있었고 그 옆에는 처녀 한 명이 벌벌 떨며 팔로 몸을 감싼 채 울고 있었다. 저승사자를 발견한 3명의 사내 중 가장 힘세 보이는 사내가 말했다.
넌 누구냐? 여긴 내가 올 곳이 아니다. 썩 꺼지거라.
그러자 저승사자 왈.
보아하니 주모에게 협박을 하러 온 것 같은데 무슨 일인지 고하거라.
그러자 주모가 달려와 사내들에게 무릎을 꿇으며 나으리, 용서하소서. 이 사람은 지나가는 손님입니다. 국밥을 드시고 싶어 온 손님일 뿐입니다. 그러니 그냥 보내주십시오. 그러자 그 힘세 보이는 사내가 소매를 걷어올리며 가까이 다가와 하는 말.
지나가는 손님이면 어서 꺼지란 말이다. 뭘 그리 빤히 쳐다보고 있는 거냐? 어서 꺼지란 말이다.
하며 저승사자를 밀쳤다. 그리고는 주모에게 다가가
어서 돈을 가져오란 말이야. 이번 새해 장사가 잘 되었을 텐데 달랑 한 냥이 뭐야? 단냥은 줘야 쓰겠는데. 아니면 내 딸을 팔던지. <laughs>
하며 딸을 감싸 안았다. 아이고, 우리 딸은 아니 되옵니다. 제발 살려주세요. 하며 자신 품에 딸을 끌어당겨 꼭 안았다. 사내들이 딸을 다시 끌어안으려 하자 저승사자가 사내의 팔을 잡더니 비틀어 꺾어 던졌다. 사내는 공중을 날아 부뚜막에 곤두박질 쳤다. 나머지 사내 2명이 저승사자에게 달려들자 저승사자는 도포자락을 휘날리며
잠깐!
그러자 사내들은 멈칫했다.
보아하니 네 놈들 새해마다 주막을 다니며 행패를 부리며 돈을 뜯어먹는 도적놈들이구나. 내 너희들을 잡아 옥황 상제님께 데려가야겠다.
하며 한 바퀴 도니 저승사자로 변했다. 도적놈들은 저승사자라는 것을 눈치채고
아이고, 저승사자님 살려주십시오. 다시는 이런 짓을 하지 않겠습니다.
하며 무릎을 꿇고 얼굴을 땅에 조아리며 말했다.
하, 내가 속을 줄 아느냐? 너희 같은 놈들을 내 많이 보아왔다. 하나 말뿐이더구나. 내 새해를 맞이하여 너희 같은 나쁜 놈들을 잡아가러 왔으니 순순히 따르거라.
그리고 사내 세 명을 잡아가려고 하자
아 참, 100명만 잡아가야 하는데 세 놈을 다 잡아가면 100명이 넘으니 한 놈만 잡아가야겠군. 어떤 놈을 잡아간다?
하며 도적놈을 하나하나 훑어보았다. 도적놈들은 서로 상대방을 가리키며
저놈이 제일 못된 놈입니다.
아닙니다. 이놈이 제일 못된 놈입니다.
그만. 내가 보기에 다 나쁜 놈들이니 네 놈들의 다리, 머리, 팔, 몸을 나누어 한 사람으로 만들어가면 되겠구나.
그러자 도적놈들은 무서워 떨며 살려달라고 애원을 하였으며 주모는 이 사실을 동네방네 뛰어다니며 알렸다. 그러자 많은 사람들이 주막에 몰려와 지켜보았다.
자, 어느 놈의 다리를 먼저 가져갈까?
하고 말하자 도적놈들은 다리를 감싸며 살려달라고 울고불고 난리였다. 그때였다. 도적놈들 중 가장 힘세 보이는 놈이 벌떡 일어나더니
저승사자님, 그러지 마시고 씨름을 하여 제일 약해 빠진 놈을 데리고 가는 게 어떻겠습니까?
알고 보니 이 도적놈, 도적놈 중에서도 씨름을 제일 잘하는 놈이었다. 그러자 나머지 도적놈들은 아니, 저놈이 본인만 살고자 하네. 나쁜 놈. 하며 씨름을 잘하는 도적놈에게 삿대질을 했다. 저승사자는 말했다.
보아하니 내가 씨름에 자신이 있는 모양이구나. 그래, 좋다. 씨름으로 가름하겠다. 자, 모두들 밖으로 나갑시다.
그러자 사람들은 저승사자를 필두로 앞다투어 씨름판을 만들었다. 장소는 주막 마당이었다. 저승사자가 사람들에게 삥 둘러싸여 말했다.
지금부터 제일 나쁜 도적놈을 잡아가기 위해 씨름판을 벌일 터인데 이 씨름은 기존의 씨름과는 좀 다르다. 세 명 모두 한꺼번에 씨름을 하여 지는 한 놈만 잡아갈 것이다.
말이 끝나자 세 명의 도적들 중 두 명이 머리를 맞대고 무언가 방도를 모색했다. 저승사자는
자, 징소리가 나면 씨름을 시작하거라. 준비, 징!
소리가 나자마자 두 명의 도적놈이 씨름을 잘하는 한 명의 도적놈에게 달려들어 쓰러뜨렸다. 두 명의 도적놈은 서로 부둥켜 안으며 좋아서 공중공중 뛰었다. 이를 지켜보던 저승사자는 쓰러져 있는 도적놈을 일으키며
내가 너희들의 사지를 가져간다 하였을 때 두 명의 도적놈은 서로 부둥켜 안으며 울고 있었다. 하지만 네 놈은 눈물 한 방울도 흘리지 않으며 씨름을 하여 혼자 살고자 하였다. 그러니 너는 피도 눈물도 없는 놈임에 틀림없다. 도적 중 제일 나쁜 놈이다.
그러자 동네 사람들은 박수를 치며 아유, 우리 저승사자님의 지혜로운 심판이십니다. <laughs> 저승사자님 덕분에 설날을 더욱 행복하고 걱정 없이 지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저승사자에게 박수를 치며 고개를 숙여 감사의 인사를 올렸다. 그러자 저승사자는
내 내년에도 나쁜 놈들을 잡으러 올 것입니다. 새해 복 많이 지으십시오.
하며 새로 변하여 씨름에서 진 도적 한 놈을 잡아 날아갔다. 사람들은 새로 변하여 도적놈을 잡아 날아가는 저승사자를 바라보며 아유, 저건 무슨 새래요? 처음 보는 새네요.
아, 그러게나 말이에요. 까만 옷을 입고 치 떨리는 놈들을 잡아가는 저 새를 무엇이라 부르면 좋을까요?
아, 까치는 어때요? 까만 옷을 입고 치 떨리는 놈들을 잡아가니까 까치요.
<laughs> 그 좋은 이름이군요. 까치, 까치. 이름도 재밌네 그려. <laughs>
그러자 사람들은 박장대소를 하며 즐거워했다. 주막에 모인 사람들을 향해 주모가 큰 소리로 외쳤다. 여러분, 오늘은 아주 즐거운 새해입니다. 제가 국밥 한 그릇씩 돌릴 테니 앉아서 마음껏 드시고 가세요. 그러면서 새해 복 많이 지으십시다 하며 웃었다. 사람들은 너도 나도
새해 복 많이 지으십시다
를 외치며 복짓기를 즐겼다. 그 후 설날이 되면 저승사자는 까치로 변하여 못된 사람들을 잡아갔고 사람들은 새해에 까치가 오기를 기다렸다.
그리하여 까치가 집에 날아들면 사람들은 기뻐하며 반갑게 맞이하게 되었다. 하지만 죄를 지은 사람들은 까치를 빗자루로 쫓아내기에 바빴다.